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해볼 게임 The Supper. 무슨 뜻인지는 압니다. 저녁이라는데 저녁 먹으러 할 때 저녁 말고 저녁 먹었냐 할 때 저녁. 저녁 먹었는지가 중요한 게임이죠. 가보겠습니다. 저녁 먹었냐? 일어나! 뭐야? 잘 보면 다리가 나무네? I'm sorry, Miss Appleton. I know your old bone are tired. 이거 누가 말하는 거지, 근데? 쉴 시간이 없다. 시간을 봐. 손님들이 올 거야. 조만간. 그리고 그들을 기다리게 할 순 없잖아. 그치? 그럼 가볼까? 아, 뭐 주웠다. 뭐야 이거. Fire tongs. 딱 봐도 집게처럼 생겼죠? Solid wax. 이거 양초에다가 사용하는 뭐 그런 성분인 것인가? Empty pot. 여기서 이제 요리를 하는 거겠죠? 후라이팬 같은 게 살짝 보이고요. Special sauce. 엄청 큰데요? 미쳤네. Ember. 자, 이걸로 찝는 건가? 찝었어요. Tongue with ember. 그럼 손님 받으러 가볼까? 아, 양초가 없구먼. 그러면 요걸로 빛을 밝혀. 오, 빛을 밝히는 용이었어? 와, 찾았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나 어제 과음했나? 얼굴이 왜 초록색이지? <laughs> 죽어가는 거 아니냐고. 건강부터 챙기자고 젠장. 아, 자고 일어났는데 옷에 케찹 왜 이렇게 많이 묻었어? 케찹 맞지? 잘했어, 애플턴. 우리는 지금부터 배고픈 사람들을 기다려보도록 하자고. 근데 누가 얘기하는 걸까? 할머니한테 자꾸 얘기하는 누군가가 있는데. 이거 테이블 정리도 하나도 안 돼 있네. 의자 안 들어가 있는 거 진짜 너무 불편해. 식당 갔다가 나올 때 다른 테이블까지 정리하고 나와. <laughs> 마음 불편해서. <laughs> 냄새가 나. 신선한 손님들이 오고 있어. 가서 special sauce나 준비하는 게 어때? 알겠네. 근데 누가 자꾸 나한테 말 거는 건지 알 수가 없구만. 자, Recipe list. Pigeon이 뭐야? Pigeon이 pigeon2 얘기하는 건가? Pigeon2를 포획하시오. 야생 pigeon2. 그 다음에 special sauce로 덮어버리세요. 이게 pigeon raw sauce rosy. Spice red swordfish 있는데요. One blue swordfish tail이 있어야 돼요. 지금 여기 있죠. Chili pepper 하나 넣고요. 그리고 special sauce로 뒤덮습니다. Hand and tongue <laughs> stew. 좀 이름이 좀 잔인한데요. 손 혓바닥 스튜. Plump human hand. 아?
인간의 손을 하나 넣고 말랑말랑한 혀를 넣고 그리고 special sauce. 혹시 손님으로 만드는 건가? 첫 번째 손님은 그래도 음식을 줘. 그래서 그 손님은 좋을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다음 손님의 재료였던 것이야. 그래서 <laughs> 사실 이득은 마지막 손님이 봐. 죽어서 요리 재료가 될래? 인간을 먹을래? 야, 그냥 경찰에 신고하지. 들었니? 애플턴 말소리. 그들이 왔어. 왔구만, 왔어요. 손님이자 신선한 재료가 왔어요. 오, 사람만 있는 게 아닌데요? 어서 오세요. 보물상자를 갖고 왔네요. 저 상자를 봐. 저자들이 우리가 찾던 자들이다. 어서 앉으라고. 올드 맨부터 볼까요? Pigeon 튀김, 야, pigeon 구이, pigeon 소스 구이, 특제 소스 구이를 원하시는군요. 알겠삼. 기다리삼. 자, spicy red swordfish 원하시는군요. 얘는 사람 먹을 것 같은데. 아, 맞네요. Hand and tongue stew. 그래서 spicy red swordfish는 mind controlling beast한테 주고, pigeon à la sauce rose는 old man한테 주고요. 그 다음에 hand and tongue stew는 dangerous looking blue shark한테 주면 되겠죠? 그럼 만들러 가볼까요? 재료를 구해야겠어. 재료가 없는 거였어요? 당연히 없겠죠. 사람 손을 저장해 놓을 것도 아니고. 일단 제가 그 보물상자 잠깐 열어도 될까요? 손님들? 조금 참아. 아, 알겠습니다. 예. 밖에 나가봐도 될까요? 일단 제가 피존2를 좀 몬스터볼로 좀 잡아오겠습니다. 있다! 피존2! 어떻게 잡지? 아, 여기서 낚시도 할 수 있나? 아, 배 타고 온 거야? 그 양반들? 아, 거시기 하시구나. 자, 레더, 뭔데? 뭐야, 이 사람 뭐야? 아, 깜짝이야, 씨. 아, 있는지도 몰랐어! 아, 왜 숨어 있어요? 와! 아니, 미친, 뭐야, 씨. 일단 낚시를 해볼까요? 신발 얻었습니다. Wet boots를 pigeon한테 줘. 이게 된다고? 이게? 되네? 자, 일단. <laughs> 아, 메인 재료가 드디어 나왔네. 이제 요리를 만들러 가자고. Blue pigeon. 끝이야? 아, 요리 날로 하네. 아, 잠깐만. <laughs> 방금 전에 잡은 날 피존2에다가 소스 부으면 끝이야? 소스는 왜 붓는 거야, 그럴 거면. 아, 진짜 날먹이네. 잘했네, 애플턴. 이제 pigeon à la sauce rose를 갖다 주자고. 알겠어. 살짝 구워 먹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야, 그냥 먹어. 아이씨, 내 알 바 아니지. 여기 있습니다.
먹는다. 먹는다. 이걸 날 먹으라네. 이거 회 좋아하시나 보다. 그지? 죽었네? 죽었잖아. 죽었어? 맛있어서 죽었나? 그럴 리가 없지. <laughs> 분명히 음식에 뭔가 문제가 있어. 살아있는 날 새를, 날 비둘기를 먹었다고 바로 죽진 않을 텐데. 소스에 뭔가 있어. 소스가 사람을 죽이는 뭐가 있나 봐. 일단 가위이드. 한번 얘기 한번 걸어볼까요? 아니, 밥이나 달래. 미친놈들이구나. 이거 혹시 이걸로 올드 맨. <laughs> 아, 잠깐 아직 좀 기다리자. 혹시 밖에 다른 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나 아직 사람이야. 자네 아직 살아있나? 아, 물론 죽었지. 머리가 없는데 살아있을 수가 없지. 미안하게 됐네. 예. 안 되네. 아, 그러고 보니까 자네 머리가 물속으로 들어가서 혀가 없구만. 할 수 없지. 이렇게 된 거 역시 손님이자 재료야. 맞죠? 그는 손님이자 재료였다. 아니야? 아, 아니네. <clears throat> 아, 얘가 혀를 내밀고 있다. 아, 이 줄 끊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yes! 근데 저길 잘랐는데 왜 내려오죠? 아, 밑으로 내려와야겠다. 야, 야, 와, 나 사람이 아니었네? 아, 해골이었네? 뭘까요, 이거? 이걸 담는다고? 아, 물이야, 그냥? 칠리 페퍼 있다. 칠리 페퍼가 근데 안 났어. 이거 혹시 주면은 바로 나? 아, 말도 안 돼. 아이씨. 일단 알겠네. 예. 그러면은 꼬리는 어떡하지? 아니, 캡틴 죽어있잖아! 일단은 칼 얻었고요. 캡틴 클린트 맥머레이. 내 여동생의 두 번째 남편이야. 일단 가자고. 요리를 이딴 식으로 하는 거 알까, 얘네 근데? <laughs> 방금 전까지 살해에 사용되었던 범죄 도구를 가지고 와서 요리를 이제 시작한다는 거잖아요. 예. 그 다음에 여기다가 스페셜 소스. 한국 자면 완성. 잘했네. 우리의 spicy red swordfish가 완성됐어. 맛보세요. 자, 어이구, 어이구. 아, 저 위에 있는 애가 <laughs> 먹는 거야, 미친. <laughs> 아, 뭐야, 미친. 아, 좋았어. 열쇠 얻었죠? 감옥 열쇠. 일단 혓바닥을 얻었습니다. 죽으면서 혀도 자동으로 잘렸나? 자, 감옥문 열렸어요. 스켈레톤 손이 있죠? 이걸로 모자라지 않나요? 한번 읽어보죠. Plump human hand? 야, 대놓고 통통함이네. 통통한 인간 손이 필요한데.
이거 여기다 구워. 여기다 넣어. 아, 이거 사람 손인 척 하는 거잖아. 이러면은 괜찮아? 되네? 이거 먹는다고? 괜찮아. 우린 어차피 먹여서 죽일 생각이었잖아. 입에 넣기만 하면 되지. 자, 소스 뿌리면은. 그럼 가볼까? 맛있게 드십시오, 손님. 아, 잘했네. 이제 모든 걸 다 치워버리고. 혹시 저 뒤에 있는 레버가 혹시 이 사람들 처리하는 그런 도구인 거 아니야? 헉? 빨개졌어. 헉? 뭐야? 갑자기 분위기 뭐야 이거? <laughs> 근데 알 수가 없네. 아, 카트. 이걸 이용해서, 아, 3명 다 한꺼번에? 맞네. 결국 이걸 쓰네. 이렇게 많은 걸 한꺼번에 갈아본 적이 없는데 뼈가 안 걸리게 빌어보자고. 와, 이게 또 소스야? 이렇게 소스 만드는 거야? 아, 아니 뭔 게임이야 <laughs> 이거 도대체. 잘했네 애플턴. 그래서 누가 얘기한 거야 할머니한테? 자기가 자기 스스로한테 얘기한 건가? 에, 라모 잘했어 이런 건가? 아니 유령이잖아! 상자 안에 유령이 있었네. 고맙네 애플턴. 날 위해 해준 것에 모두 감사해. 아, 그 세 명이 범죄자였나 보다. 그래서 상자 안에 보물이 아니고 사람의 시체가 있었고 그 유령이 찾아와서 도와달라 그런 거였던 거야? 개 억지스러운 <laughs> 명분 쌓기와 감동 설정. 이제야 난 안식에 들 수 있네. 그리고 자네도 좋은 시간이었어. 자네와 있었던 시간들. 아, 이 할머니의 남편이었어? 남편의 복수를 했다는 개억지 감동 <laughs> 설정 명분 쌓기. 그냥 사이코패스 살인마잖아. 자네는 나의 최고의 친구였네. 저 괴물들이 헉! 할머니 다리도 먹었네 얘가. 그런 거였어? 헐. 이제 조용한 곳을 찾아서 내 뼈를 묻어주게. 이제 떠날 시간이네 애플턴. 잘 자게 내 친구요. 굿바이. 근데 좀 빨간 소스가 더 맛있어 보이긴 한다. 꾸정물 같은 게 스페셜 소스였던가 원래? 또 supper 여기까지입니다.